이 도시 생활은 그만큼 우리에게 편리함을 제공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이 편리함을 제공해 주면서 사람들이 많이 모이게 되고 또 사람들이 모이면서 이 죄를 양산하게 됐다라는 거죠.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소돔 땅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도시였다라는 거죠. 범죄 도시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두 천사를 보내셔서 이 소돔 땅의 상태를 보게 하셨고 그곳을 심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롯과 그 가족들을 그곳에서 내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야 되는데 우리의 발목을 잡는 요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주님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주님을 신뢰하지 않고 육신의 생각을 갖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주님보다 세상의 것들에 더 미련을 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의 말씀에 주의를 기울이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늘 육신의 생각이 아닌 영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우리 앞에 놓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범죄 현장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의 비전과 주님의 목적과 주님의 자비가 우리를 이끌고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구원의 길에 이르게 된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연약함의 한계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야만 우리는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길도 이 주님의 자비와 주님의 비전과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끌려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님의 목적이 우리의 삶을 이끄는 것이죠. 우리는 주님의 목적에 이끌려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 주님의 손을 붙잡고 나아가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셔야 돼요. 주님께로 돌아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찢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우리의 옷을 찢는 것으로 머물러 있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 통회하고 울며 주님께로 돌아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해서 자비를 베푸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라는 것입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범죄 현장에 머물러 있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범죄 현장에 가지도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혹 모르고 실수로 범죄 현장에 갔더라도 빨리 거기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죄인과 함께 있으면 함께 죄인이 되어가는 거예요. 오만한 자와 함께 있으면 같이 오만해지는 것입니다. 악인과 함께 있으면 같이 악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빨리 벗어나야 돼요. 빨리 분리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우리는 죄의 현장에서부터 멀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끝까지 주님 손 붙들고 주님 의지하고 주님 신뢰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범죄 도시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유일한 비결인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주님 손 붙잡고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며 죄에서부터 자유로우며 더 이상 우리의 삶이 죄로 인하여 오염되지 않도록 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